안녕하세요. 브라질에 살고 있는 다혜입니다. 저는 브라질에 산 지 15년 됐고 지금 한국 뉴스에 브라질에 대해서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축구, 삼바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그냥 빡 하고 터져버렸죠. 물론 브라질 상황이 정말 많이 심각하고 많이 걱정도 되고 어떻게든 이겨나가고 있어요. 아무래도 한국이랑은 좀 시스템이 다르다 보니까. 그런데 오늘 한국에서 마스크가 도착해서 오늘 나눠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마스크가 영사관을 통해서 온 마스크고 브라질에 사는 한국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신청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신청을 했죠. 한 명당 36장까지 이제 구매를 할 수 있는데 구매 금액이랑 상관없이 한국 마스크는 여기서 구할 수가 없어요. 물론 가격도 그렇고 나라도 너무 멀고 한국에서 브라질까지 완전 지구 반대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멀기도 하고 그런데 왔다고 합니다. 한 달 전에 신청을 했는데 이제 왔어요. 한 달 너무 긴 거 아니에요? 브라질에 살면은 한 달이면 정말 빨리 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스크를 찾으러 갈 겁니다.
지금 찾으러 왔는데요. 영사관에서 안 나눠주고 여기 이번에 새로 생긴 이제 한인 건물에서 나눠준다고 하는데, 아, 버거킹이 눈에 들어오네요. 꼭 다이어트 하려고 하면 이런 게 생겨요. 우선 열 테스트를 여기 직원분이 해주셨고, 이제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마스크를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가고 있습니다. 여권을 드려야 되죠. 네. 네. 접수 번호를 이렇게 받습니다.
이다혜님 되세요?
네.
네, 36장이요.
여기 접수 번호요.
이거 36개.
여기 36개예요?
이거를 저기 주고 환불 받고 뒤에서 46개 맞나 확인하면 돼.
아, 네, 갑니다.
한 장당 5원씩 남았거든요.
네. 아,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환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이다혜님이시죠?
네.
180회알 그래서 환불해드리고 있고요.
네.
여기 사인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저는 이제 가서 마스크가 제대로 왔는지 이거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마스크 받은 거를 일일이 다 세봐야 돼요. 하나, 둘. 네, 보면은 이렇게 제가 다 셌고요. 36장 제대로 왔습니다. 36장 여기 오고. 갑자기 마스크 부자가 됐어요. 이렇게 다른 분들도 와서 이렇게 마스크를 찾아가세요. 사진도 찍고 계시네요. 마스크가 36장이 와서 이제 잘 챙기고, 네, 너무 투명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왜냐면 이제 마스크가 한국에서 많이 풀렸잖아요. 그래서 마스크가 풀려서 싸졌다고 이제 돈도 돌려주는 거예요. 한국 마스크가 생기니까 내가 좀 더 뭔가 보호를 받는 느낌이에요. 이제 외국에 살면서도 이런 너무 감동이네요. 지구 반대편에서도 한국 사람들을 위해서, 한국 국민들을 위해서 일해주는 대한민국 덕분에 마스크도 받아볼 수 있고 너무 좋습니다. 우선 집에 가서 한국에서 온 마스크 어떤 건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집에 돌아왔습니다. 한국 이 마스크가 왔고요. 제가 평소에 다닐 때 쓰는 이거는 천 마스크예요. 이 천 마스크를 쓰고 병원에 다닐 때는 이 N95 마스크를 써요. 이 N95 이거나 이 마스크 요 모양 아니면은 이거를 씁니다. 이거는 병원에서 준 거고요. 환자 진료를 안 볼 때는 기본 마스크를 또 쓰라고 줬습니다. 제 이름도 써있는 이 마스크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스크가 정말 정말 얇아요. 이렇게 이게 한국에서 온 마스크입니다. 한 장 들어있고요. 모양만 봐도 멋있어요. 보세요. 이거 열릴 때 이 느낌이 촥 이렇게 열리는 게 느낌이 달라요. 그리고 여기 이제 코 모양 맞춰서 역시 한국 건 다르네. 여기까지 완벽하게 이제 차단이 되고요. 여기 턱도 편하고 무엇보다도 정말 편해요. 여기 솔바람이라고 써 있었는데 한국 솔바람이 여기까지 같이 날라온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너무 좋네요. 일회용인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정말 써야 될 때 아껴서 잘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지구 반대편에 살지만 너무 뿌듯하고 자랑스럽고 마스크도 이렇게 받아볼 수 있어서 너무 감동받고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모두 어려운 상황에서 힘든 상황을 겪고 있는데 다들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